안녕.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클렌징, 그 다음에 각질 제거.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거는 스킨케어. 엄청 거창하게 여러 개를 쓰는 건 아니고요. 조금이라도 화장이 조금 안 밀리게끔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밤에 스킨케어 할 때는 우리가 뭐 중요한 날이 있으면 그 전날 엄청 스킨케어를 많이 하잖아요. 각질 제거도 많이 하고 뭐 팩도 하고 뭐 수면 팩도 바르고 하는데 중요한 날이라고 전날 과하게 해버리면 얘네가 또 뒤집어져 버릴 수가 있어요. 특히 우리 신부님들 걱정이 많이 되니까 엄청 약간 살짝 과하게 하시고 오는 분들은 다 그 전보다 피부가 약간 울긋불긋하다거나 조금 과하게 올라오더라고요. 클렌징 깨끗하게 하고 각질 제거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늦어도 2, 3일 전에 하는 걸로. 저는 그냥 특별한 날이 있으면 전날에 살짝만 이거 가지고 되나 싶을 정도로 조금 대충 하고 그냥 치우거든요. 전날 스킨케어보다는 이제 당일에 메이크업 하기 전 스킨케어를 좀 더 꼼꼼하게 해주는 편이에요. 이것저것 많이 올리고 적게 주무시는 것보다 푹 자는 게 피부가 훨씬 좋아요. 특히 우리 본식 앞두고 계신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잠을 설쳐요. 피부가 정말 안 먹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샵 가서 필링이라든지 수분 정도만 보충해주시고 전날에는 무조건 푹 주무시는 게 다음날 화장이 제일 잘 먹어요. 그리고 이제 아침엔 세수를 하겠죠? 세안을 하시고 나서 물기가 살짝 있을 거예요. 그럼 그 물기를 수건에다가 이렇게 닦지 마시고 그냥 여기 테두리 세수하면 여기 많이 젖으니까 여기만 조금 눌러주신 다음에 안에 있는 물기는 그냥 찹찹찹찹찹 흡수시켜버려요. 흡수시키고 바로 이제 얘네가 바싹 마르기 전에 스킨 해가지고 찹찹찹찹찹찹 바로 수분 넣기. 메이크업 할 때는 스킨케어부터 화장 끝날 때까지 미는 단계는 잘 없어요. 잘 없고 무조건 두드리는 게 이게 제일 기본. 아니면 마스크팩도 괜찮아요. 신부님 같은 경우에는. 대신 마스크팩을 너무 오래는 하고 있지 마세요. 그리고 마스크팩을 과한 제형을 안 써요. 끈적끈적한 제형. 그냥 무조건 수분, 산뜻한 수분. 왜냐면 우리는 그 뒤에 바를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굳이 스킨케어 할 때 많이 올릴 필요는 없어요. 엄청 많이 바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적게 제대로 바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메이크업 이제 시작할 때 뭐 바르고 오셨나요? 할 때 이만큼 바르고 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전 닦아내고 시작해요. 왜냐면 100% 밀리거든요. 메이크업 전날, 받기 전날 안내문을 제가 보내드리는데 그걸 읽어보시는 분들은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스킨 로션 에센스, 그러니까 스킨 에센스 크림 정도 정말 조금만 바르고 오라고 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왔을 때 제가 또 추가하면 되니까요. 스킨을 한 다음에 뭘 발라야 될까요?
로션보다는 에센스를 전 더 많이 발라요. 에센스도 제형이 너무 끈적끈적한 것보다는 촉촉촉촉 하면서 약간 쫀득한 제형. 그리고 불투명한 것보다는 투명한 게 수분도가 조금 더 높아요. 에센스 할 때 제일 많이 두드려요. 두드린 다음에 살짝 손등으로 체크. 조금 건조하다 싶으면 그때 크림 쓰고 아니면 괜찮으면 안 써요. 제가 쓰는 라인은 손님들한테 추천드릴 때 스킨, 수분 에센스, 수분 크림 요거 3개가 다예요. 아침에는. 그리고 지성인 경우에는 마지막 것도 빼요. 그나마. 그러면은 스킨이랑 에센스만 남아요. 근데 스킨은 어떻게 바르냐면 물기 안 닦은 얼굴에다가 바로 들어가는 거고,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짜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얼굴을 계속 넣어줘요. 찹찹찹찹찹찹. 자, 이거는 제가 손님들한테 쓰는 그냥 일반 수분 로션? 수분 크림이라고 하면 쉬울 것 같아요. 그거를 바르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스킨, 에센스, 크림 바르는 손동작은 똑같아요. 문지르는 경우. 문지르면 발리긴 발리죠. 발리긴 발리는데 안으로 잘 안 들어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찹찹찹찹찹찹 넣어줘요. 목욕탕 같은 데 가보면 간혹 스킨케어 바를 때 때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너무 피부에 자극이 많이 되고 이 정도가 제일 적당해요. 자, 그리고 피부가 수분이 잘 들어갔나 체크하고 싶을 때는 쫀득쫀득하면서 촉촉하면서 끈적임이 없어야 돼요. 끈적임이 있으면 이제 화장할 때 다 조금씩 밀린 수가 있어요. 약간. 스킨케어 사실 별거 없어요. 별거 없고 바르는 제품보다는 저는 방법을 조금 더 정확하게 넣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클렌징, 각질 제거, 스킨케어 요 세 가지만 잘하면 피부 표현이 엄청나게 나아져요. 저는 피부가 지성에다가 모공도 많고 요철도 심하고 각질도 많고 톤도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렇다 보니까 저는 좀 중요한 날이 있으면은 좀 며칠 전부터 각질 케어를 좀 꼼꼼하게 해주고 난 다음 화장하는 당일날 아침에 스킨케어를 착! 그리고 잠을 좀 푹 자려고 하는 편이에요. 잠을 엄청 푹 자면 다음날 화장이 정말 잘 먹어요. 홈케어 세 가지 한번 해보시고 다음번에는 파운데이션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요. 제품 똑같은 거 쓰고 치는 방법 똑같이 해도 바탕이 안 되면은 안 돼요. 근데 바탕을 우리가 갈아엎을 수는 없으니까 할 수 있는 방향 내에서 홈케어를 조금 꼼꼼하게 해주시면 다음날 훨씬 더 좋은 피부 표현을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번에는 좀 더 다양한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